코스피 4,000 시대 드디어 열렸습니다. 지금 고점일까요? 아니죠. 반도체와 쌍벽을 이루는 주도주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이죠. 오랜 힘을 모은 제약 바이오 섹터, 이제 상승하겠다는 첫 신호가 나왔습니다. 반도체를 놓치신 분들은 이번 기회는 놓치면 안 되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제약 바이오 섹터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와 급등 가능 종목 top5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 시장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코스피는 플러스 2.57%, 코스닥은 플러스 2.22% 상승해줬는데요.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급등으로 코스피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는데, 오늘 제가 주목한 부분은 바로 코스닥의 2%대 상승입니다. 자, 그동안 코스닥 상승을 견인한 주도 섹터가 바로 로봇 섹터였는데요. 오늘 로봇 섹터 조정 흐름이 나왔었죠. 자, 주도 섹터인 로봇 섹터가 조정이 나왔는데 코스닥이 이렇게 2%가 상승했다는 것은 새로운 주도 섹터가 등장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바로 원래 코스닥의 주도주인 바로 제약바이오 섹터인데요. 사실 로봇주가 코스닥의 주도 섹터가 된 지는 얼마 되지가 않았습니다. 자, 로봇 기술이 발전되면서 2023년도부터 로봇주와 AI 섹터가 강력하게 올라가주면서 이때 한번 로봇주들이 상승하면서 코스닥 지수 상승을 견인했는데요. 그 전까지 이러한 상승 흐름을 견인했던 섹터는 바로 제약 바이오 섹터였죠. 저는 2007년도부터 주식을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이 구간의 모든 장들을 다 겪어봤는데요. 제약 바이오가 이끄는 이러한 상승장은 정말로 화끈하게 움직이고 단기간에 큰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저는 내심 이러한 상승장을 겪어봤기 때문에 언제 제약바이오 섹터 장세가 돌아오나 계속 기다리고 기다렸는데요. 오늘 상승으로 그 첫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는 그동안 이렇게 쌍바닥 형태의 바닥을 만들고 이번에 이렇게 계속 상승을 했는데, 이제는 의미 있는 이러한 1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기 직전이죠. 이러한 1고점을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이러한 1000포인트 근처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건데요. 제약 바이오 섹터는 코로나 시기에 강력하게 상승했다가 근 4년 가까운 시간을 오랫동안 힘을 모으고 난 뒤에 이제 다시 상승을 하려고 준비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동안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삼천당 제약같이 그 기업의 개별 파이프라인 호재가 있을 때만 상승을 해줬는데 지금은 섹터 전체가 이렇게 움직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상승한 종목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제약바이오 섹터가 가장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 A특불 등급을 받았습니다. 상승 이유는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에 제약바이오주가 상승을 했는데, 이번 FOMC 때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확정되면 앞으로 좀 더 강한 매수세가 몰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까요?
자, 차트킹이 지금 무조건 봐야 되는 종목들 7종목 가져왔으니까요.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드리는 급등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은 구독 버튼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으로 다 하지 못한 부분들은 이렇게 뉴스방을 만들어서 여기서 그 자료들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오시면 바로 돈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뉴스방에도 지금 바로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뉴스방은 채널 상단 텔레그램 주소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은 비만 치료제 신약이 3상을 완료를 해서 오늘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요. 비만 치료제 40주를 투여했는데 평균 9.75% 체중이 감소하는 효과가 나와서 3상 통과를 했습니다. 앞으로 국내 품목 허가 신청 진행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직 품목 허가라는 재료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재료를 앞두고 한번 기대감에 추가적으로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집중을 잘 해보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이유가 이 종목 이러한 박스권을 돌파를 앞둔 그런 시점이었기 때문이죠. 자, 월봉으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보이는데 한미약품 이러한 오래된 박스권을 이번에 강력하게 돌파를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이 박스의 목표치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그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수렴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이 박스의 2배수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한미약품 저한테 정말 좋은 추억을 가져다 준 종목인데요. 과거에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 번 매수를 해서 수익을 크게 냈었던 종목입니다. 이 한미약품이 이때 지수 상승을 견인했던 대장주였고요. 그리고 나서 10년을 힘을 못 쓰고 있었다가 이번에 이런 수렴의 끝자락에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준 거죠. 자, 이 종목은 10년을 수렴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서 저희 타점방에서도 내일부터 매수에 진입을 해보려고 흐름을 체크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이 장대봉 기준으로 바로 조정 이후에 올라갈지 아니면 좀 더 크게 눌렸다가 돌아서 올라갈지는 좀 더 움직임을 봐야 되겠지만 보유를 해놓고 있으면 강력하게 올라가서 크게 수익을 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 본인만의 손절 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한번 대응을 잘 해보시고요. 아직 본인만의 매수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제공하는 실전 타점 마스터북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신 다음에 매매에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타점 마스터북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은 최근에 제가 이 자리에서 한번 잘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짧게 바로 수익이 났었고요. 그 이후에 휩소가 나오고 나서 계속 조정이 나왔는데 이번에 다시 추세를 전환하면서 이렇게 이쁜 양봉 하나가 출회가 되었습니다. 이 종목은 굉장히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인데요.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 이후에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 형태가 저점을 이렇게 높여주는 형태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상승 이후에 상승 N자로 올라갈 때 이렇게 가격 조정을 가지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이렇게 기간 조정인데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종목이 바로 그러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조정 흐름을 마치고 다시금 상승 흐름으로 전환되기 전 바로 직전 단계에 있으니까요. 이 종목 본인만의 손절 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한번 분할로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은 그동안 약 4년간 이렇게 오래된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 구간에서 힘을 모으고 있었는데요. 이제 드디어 조만간 이러한 박스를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흐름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은 2017년도 이러한 상승을 주도했던 주도주였는데요. 현재 돈도 잘 벌고 앞으로도 돈을 잘 벌 예정인데 주가가 정말 답답하게 안 움직이고 있었죠. 자, 이 종목은 최근 추세를 돌리기 위한 이렇게 장대 양봉의 힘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도 이 구간에서 계속 수렴하면서 힘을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되게 지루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아무 때나 들어가지 마시고 계속 보고 계시다가 어느 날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나올 때 그 장대 양봉 때 추격 매수를 하셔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따라서 대응 방법은 현재 자리에서 분할로 천천히 사모은다라는 생각으로 매수를 하시던지 아니면 거래가 잔뜩 터진 장대 양봉으로 이러한 의미 있는 맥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그때 양봉에 따라서 매수를 하신다면 그 이후부터 이렇게 추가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거니까요. 본인에게 맞는 매매 전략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 리가켐 바이오입니다. 이 종목 강력한 상승 1파가 나온 다음에 조정 이후에 이렇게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1파에 비해서 3파의 길이가 훨씬 더 짧게 나왔죠. 이러한 경우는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조정을 보인 후에 한 번 더 짧게 상승해서 힘을 더 비축한 다음에 이렇게 강력한 상승하는 케이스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상승했다면 결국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비슷한 크기만큼 상승이 나오는 거죠. 이 종목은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오기 전 바로 전 단계에서 이렇게 추세를 전환되는 그런 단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지지를 해주고 다시금 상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따라서 조만간 제약바이오 섹터들 강력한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텐데 내일부터 분할로 매수를 해 놓으신다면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 본인만의 손절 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파미셀입니다. 자, 이 종목도 이 자리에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온 다음에 상당히 긴 시간 동안 횡보 조정권을 거쳐서 힘을 모으면서 이렇게 수렴 구간을 만들어줬는데요. 수렴이 끝나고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해줬는데 원래는 정확하게는 이러한 저점 라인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데 살짝 늦은 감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소개해드린 이유는 여전히 상승 구간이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 종목 파동 분석을 해보면 상승 조정 상승이라고 가정했을 때 아직 3파의 상승폭이 좀 덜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점까지나 그 위의 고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현재 같은 강한 유동성 장세 같은 경우에는 오버슈팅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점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조정 이후에 바로 상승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러한 장대봉을 중심으로 본인만의 손절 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대응을 해보시고요. 자, 이런 강한 장대 양봉 이후에 매수하는 방법에 관련해서는 타점북 6, 7강에 어떻게 공략을 하는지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아직 그 노하우가 없으신 분들은 타점북 신청을 하셔서 꼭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인데요. 그동안에 설명드렸던 종목들은 강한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을 마치고 다시금 상승을 하려고 하는 이런 초입 부분에 설명을 드렸다면, 지금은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지고 첫 상승이 진행되려고 하는 이런 초입부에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SK바이오팜은 상장 초에 형성된 가격을 이렇게 깨고 내려왔었고, 그 구간에서 오랫동안 횡보를 한 다음 그 구간을 돌파를 해줬었죠. 그리고 나서도 바로 올라가지 않고 그 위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힘을 모았는데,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맥점을 돌파를 시도했기 때문에 얕은 조정 이후에 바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이러한 고점에 있는 매물대까지도 욕심을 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내일부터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흐름 보시면서 분할로 매수를 해 놓으신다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 종목은 바로 한미사이언스입니다. 이 종목 과거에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랫동안 하락을 하면서 바닥권에서 박스권 횡보 구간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이러한 박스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런 박스의 중간 라인에서 현재 지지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상승 조정 상승으로 바로 이렇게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러한 급등 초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주목을 해보셔야 되고, 자, 일봉으로 보더라도 상승 흐름 이후에 이렇게 조정을 마무리하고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오늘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러한 조정이 마무리되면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은 자리니까요.
이러한 저점 라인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까지 준비한 종목은 여기까지고요. 추가로 한 종목 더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제가 이 자리에서부터 집중을 해보라고 말씀드렸던 HK이노엔이라는 종목, 이 종목도 이 구간에서 수렴을 마치고 이제 이 위로 올라가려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니까요. HK이노엔도 꼭 한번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까지 소개해드린 종목 총 8가지 종목을 소개해드렸는데 차트를 좀 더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느낌이 오실 겁니다. 어떤 느낌? 아, 이제 제약바이오 급등의 초기구나. 이제 이 테마의 시작이구나. 사실 제가 오늘 8종목만 드렸는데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종목이 앞으로 대장으로 치고 올라갈지는 좀 더 흐름을 봐야 되는데 되도록이면 대장주 위주로 선택을 하셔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대장주 그리고 대형 우량주가 아니면 시장에서 소외되기 딱 좋은 그런 장이니까요. 되도록 대형주의 주도주 위주로 대장주만 공략하시는 그런 전략을 사용해 보시고요. 매매하실 때는 꼭 본인만의 손절 라인을 정해 놓으시고 매매하시고 분할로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인만의 매매 기준 없으신 분들 실전 타점 마스터북 꼭 신청하셔서 공부를 해보시고요. 나는 공부하는 거 귀찮고 누가 보내주는 신호 거기에 맞춰서 편하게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타점방에 지금 바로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장에 맞춰서 타점방에서 포트폴리오 교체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에 소외되지 않고 이번 상승장에서 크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타점방에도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